이공이사 LCK 아카데미 시리즈 플레이오프입니다. OK저축은행 브리온 아카데미와 비엔케이 피어엑스의 준비된 두 번째 세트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 주셨던 비에고가 일단 아래쪽 바위게가 아니라 미드 쪽을 한번 바라봅니다. 빈센조.
일단은 먼저 좀 노려보면서 스펠 네,
매혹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빼겠다는 생각이죠, 이거는.
네.
그래서 점멸 정도만, 점멸 정도.
자, 아, 스킬 무빙으로 피하는데요.
오, 근데 이게 스턴이 안 됐습니다만, 예.
뒤에 또
난이 터트리면서 들어갔고요.
그래도 매호 맞점멸, 그 다음 스턴이, 그 다음 연계가 됐습니다.
근데 점멸 빠졌고요. 쫓아가는가? 아, 이거는 시드 선수가 스카너가 올라온다고 생각했나요?
오,
너무 시간을 끌었습니다.
예. 뒤늦게 브라브라 미드로 와봤습니다만 결국에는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bottom도 이 정도면 바루스 알리스타가 라인전 잘해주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어, 이거 스킬 빠졌어요.
그렇죠. 씨에스 안 밀리고 이거 오히려 위험합니다.
쿵쾅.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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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냅니다.
어,
이거는 글쎄요, 생각이 없었던 건데. 그리고 전멸에 마지막 마무리.
이러면 부다이까지도 죽습니다. 레비프.
그리고 헤레스가 약간 캠핑. 바루스 점멸이 없긴 하거든요.
네.
알리스타가 마크해줄 순 있어도.
어, 육 렙 찍었어.
육 렙 됐어요.
어, 이거는 아, 이,
육 렙 됐어요. 그러면 아! 그래도 알리라도 꿰뚫기 얍!
어, 솔직히 두 명 들어갔는데요.
어, 대박.
자, 그래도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자, 비에고
일단 레비는 잡혔어요.
자, 예, 레벨 갔어요.
레비는 살기 어려워 보입니다.
잭스가 먼저 올라오지 않는 이상, 아, 오른도 순간 이동이 없네요.
이게 하프가 둘 다 유충 쪽 가지 말자 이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리고 너네 유충에 너무 진심이면 나 bottom 뚫어버린다 이런 얘기
그렇죠.
예.
하는 거예요.
근데 네, 육류충이긴 해서 좀
근데 오른은 미드로 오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부담스러운데 아, 팀이 약간 포기한 느낌이 있습니다. bottom 타워 채굴하고 있죠.
어, 예.
이러면 이거는 저는 피엑스가 괜찮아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일단은 근데 뭐 너희 사이드 챔피언도 없잖아 하면서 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오른 위치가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주고 bottom 쪽으로 타워 파괴하는 판단을 했습니다.
오른 맞죠? 자, 이렇게 되면 어, 여섯 개 유충을 모두 다 깔끔하게 챙겼었던 비엔케이 피어엑스. 자, 이걸 통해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겠고요. 반대로 브리온은 아래쪽에서 잭스를 잘 키웠습니다.
브리온이 운영 싸움을 걸었던 건데
그냥 하프?
네.
네.
비엔케이피오엑스가 좋은 대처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그렇죠. 밀던가 말던가 먹던가 말던가 우리는 그냥 bottom 타워 깨겨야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잭스한테 떼돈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자, bluffing 건강했고. 자, 여기 다이브인가요?
자, 그래서 일단 알리스타 역할이 중요하겠죠, 앞라인.
어, 예. 근데 이거 사 대 삼의 다이브는 쉽지 않을 것
그렇죠.
지각 변동?
같은데.
그리고 아리도 올라오고 있어서 긴 다이브는 오히려 안 좋습니다.
예.
잭스는 진짜 신나게 밀고 있긴 해요.
그쵸.
네, 오, 잭스 이거 너무 기분 좋아요.
얘들아 기다려, 내가 사이드 뚫어줄게.
지금 타워에다가 아까 채굴 세 칸에다가 지금 얼마를 본 거예요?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비엔케이 야, 네.
자, 그러니까 우리 해보자.
네.
오른도 당겼어요.
스카너예요, 스카너예요, 스카너예요.
자, 순간이동.
그러니까 알리스타 밀어냈고요.
그리고 어?
부패사슬.
자, 근데 스카너 위험, 오히려 스카너가 위험한데요?
스카너, 예. 오, 대장장실의 물은 예.
많이 위험하죠? 아니, 아, 비에고 심장 파괴자 스카너로 변신했어요.
그런데 옷 갈아입고요. 자, 매혹을 안 맞았는데. 렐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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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비에고 아래쪽에서 등장. 정신 집중. 아, 이건
탈리아.
일단 칼리아 시드 잡혔죠.
시드까지 잡아냈습니다.
와, 칼리아도 위험해요.
더 갑니다.
위험해요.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무너집니다.
아,
가디오 도망가야 돼요.
터집니다. 이제이까지 마무리.
빨리 도망가야
그리고 오른도
아, 들어가나요?
오른도?
들어가나요?
오른도 설마 이거 돼요? 이것도 됩니다.
알리스타까지 에이스.
오케이, 아카데미.
에이스를 띄웁니다.
아, 현상금이 갑자기 다 붙었어요.
아, 잭스 제외인 게 웃기네요.
잭스 제외.
아니
그러네요.
잭스를 키웠는데 예.
잭스도 돈 많이 먹, 예, 잭스도 돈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top에서도 지금 천오백 골드 차이 난다고. 예, 오른이랑.
네. 그러니까요. 지금 현상금 시스템이 좀 바뀌어서 그렇지 옛날 같았으면 떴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미 뭐 삼 일차 나온 잭스인데. 자, 그런데 이런 거?
어, 그리고 이제 좀 라인 포기하고 교전각
어, 어, 시각 변동.
오, 나이스.
이거 잘 들어왔어요.
지각변동 대박.
그리고 이거 잡아줘, 무다이!
한줄기까지.
빈센조.
자, 빈센조 잡아야 되는데
무다이가, 무다이가, 무다이가!
아, 이거
아
알리마는 맛이 없는데 그래도 이건 먹어야죠.
아 이거 좀 아.
그래도 일단 뭐 소고기니까 먹고 봐야죠.
그리고 알리스타도 어찌됐든 현상금이 있긴 하니까.
예. 예.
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비에고 못 잡은 게 너무 아쉬울 것 같긴 하니까 한 번 더.
자, 그래서 다음 웨이브 올 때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인데, 오, 잭스 위험해요.
어, 예, 예, 예. 어. 네. 잭스예요? 잭스예요?
오, 앞으로까지
이거는 다이브 잡아야죠.
진행.
잭스를 잡아 냅니다.
흔들립니다, 브리온.
다 잡아요.
오, 잡았어요.
오요요요요요. 예.
그리고 아리도 bottom 쪽에 파견되고 있다 보니까 top을 밀고 있는 게 아니어서 피오엑스가 이득 많이 챙겼고요.
자, OK저축은행 브리온은 이거 전령 쪽으로 좀 선회했는데, 자, 아리의 위치는 확인했고요.
일단은 top 타워 이렇게 서로 공략이 바뀔 가능성이 높고요.
음.
자, 일단은 막아주네요.
어, 그리고 이거 바이술사 벽 쓰면 전령 바보 될 때도 꽤 많거든요.
그게 지금일까요?
네, 이러면 지금
예.
지각 변동도 들어갔고요.
음.
네, 일단은 지금 멈칫멈칫해요.
아, 이러면 약간 바보 돼요.
음, 아, 아, 에,
네, 자,
정신 차려!
에, 에, 에,
들어가야 돼.
정신 차려!
에, 아, 나 바보, 나 바보 아니다.
어, 타나요?
수동으로 수동
열받아서 어, 알리스타니까 타나요?
나 바보 아니다. 나 바보 아니야.
수동 엑스.
그런데 알리사가 꽝
자, 잭스 순간이동
어?
밀어내고, 예.
와야 될 텐데 안 오나요?
자, 싸움 열립니다. 크게 열려요. 대장장씨를 부르 매우 예.
알리스타가 일단 잘 버티고 있긴 한데
어, 어 이거 아래쪽 근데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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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비 위험해요.
이래원 원 그리고 레비.
레비 전멸.
자, 레비와 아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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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
아니 근데 어 이거 어디까지 들어가요?
그런데 이제이는요 터졌고 이 싸움 이렇게 돼요.
이제 맞나요? 자, 잡았어요 그래도.
어, 무다이가 잘 쳤는데요.
예, 그런데 잭스 등장.
잭스가 이제 왔어요?
아, 무다이 잘 친 무다이 이렇게 마무리.
근데 잭스가 좀 더 빨리 왔으면 좋은 각이지 않았을까요?
네.
그래서 일단 피오엑스 기준 이 대 삼, 삼 대 이 교환을 만들어내긴 했어요.
네.
일단 네 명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알리스타만 집에 갔다 오면 되는데 알리스타가 일단 안, 집에 안 가고 있습니다.
어, 마공점?
마공점으로 넘어올 생각이죠.
예예예. 예, 예.
자, 메이킹 해주나요?
미드 압박 일단 세게 하고 있고요.
자, 지원하면서
자, 메이킹 메이킹.
공유층이에요.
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오른.
하쿠라 돌았고요.
어, 뚫렸어요.
자, 그리고 타워 지원했습니다.
어, 타이밍이 좀
그런데 뽕 잭스 반격.
반격.
예, 잡아냈고요.
일단 녹았어요.
칼리 없습니다.
자, 비에고 중요해요.
빈센조 봐야 돼요.
예.
비에고.
빈센조 봐야 돼요.
자, 빈센조가 중요한데, 자, 꿰뚫기 들어갔고 하지만 아, 딜이 부족해요.
그리고 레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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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꽤 뚫었는데 누가 때릴 거예요. 아, 이거 안 됩니다.
일단
아, 딜러진이 녹으면 에이스.
결국 다시 한번 에이스.
에이스.
오케이 저축을
와, 아니 견적이
와,
예,
어이
알리스타 저는 바로 녹을 줄 알았는데 꿍꽝이 잘 들어갔습니다.
와, 아니 이니시가 없는 조합이에요 브리온은.
맞습니다.
근데 이런 한타를 보여줍니다.
맞아요.
와, 진짜 <laughs> 미쳤어요 브리온.
음,
피오엑스가 그냥 승부수 한번 더 보나요? 어차피 예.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예.
자, 승부수 칼리스타 있으니까 한번 쳐보나요?
더 불리해지면 답이 없다.
네.
그래, 승부수 가자.
자, 이거
근데 이거는 브리온은 넓게
근데 브리온은 잡아먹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뒤에는 잭스, 앞에는 알리.
퍼져서 자, 알리스타 들어가.
아니 알리스 어떡해. 아리 어떡해.
자, 그리고 아, 칼리스타 녹았어요.
아, 칼리 없어졌어요.
이러면 한타 끝.
이러면 한타가 끝났는데요.
한타 진짜 끝나. 한타 끝났다.
예. 아, 구티가 이 한타를 끝내버립니다. 스카라운. 그리고 아래쪽
어? 그리고 다 죽어요.
아, 오른 너무 약해요.
오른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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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에이스.
이러면 미드 에이스.
트리플 에이스 나왔어요.
OK저축은행 브리온 아카데미입니다.
사실 피오엑스도 충분히 이해되는 승부수였어요. 어차피 드래곤 주고 운영 당해봤자 더 답 없다. 그것도 맞았거든요.
네.
근데 브리온이 진짜 냉정하고 침착, 침착하게 맹수 호랑이 마냥 잡아먹었습니다.
음. 아, 아기가 나온 아리는 궁을 그냥 뭐 계속 씁니다. 계속 써요.
피오엑스는 여우거든요. 그리고
예.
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득 가져가는 게 너무 많습니다.
잡아먹혔어요.
지금 깔끔하게 미드는 빠져주고 top 밀고 용 챙기고.
음. 네.
네.
많이 말렸다고 봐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코 완성 전인 탈리아이기 때문에 탈리아가 잘 크면 앞라인 들어온 걸 잘 받아치면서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기도 좀 어려운 상황들이고.
아, 시드가 저 탑타워를 때리면서 웃고 있질 않아요.
네, 저 현상금 먹으려다가 억제기 뚫립니다.
눈물이 납니다. 예.
이거 bottom 억제기 뚫리면
그리고 미드도 뚫릴 수 있고요.
음.
그렇죠. 그래도 불리하다 보니까 이런 배짱 싸움을 한번
자, 알리스타 들어갑니다.
자, 시네브루.
해보는 것 같아요.
예.
이거 싸우는 거 맞나요, 이거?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후!
자, 타워는 깨졌고 싸움이, 싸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막 들어가는데요? 어, 탈리아 없어요, 이거!
행복 버튼!
아, 이건 아니에요.
끝나겠는데요.
아, 끝날 것 같아요.
다시 비사.
결국 이렇게 탈리아가 돌아왔지만
아,
시드 어딨어?
인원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거 억제기 하나 정도 주고 미드 쪽에 턴해서 미드 타워를 막았어야 됐는데 무리하게 반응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들어갑니다.
아, 너무나도 큰 격차였고 다시 한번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스.
오케이 브리온 아카데미.
오케이저축은행 예.
네, 어.
이러면 벌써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일보 직전입니다.
결국 브리온. 그렇습니다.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취재.
OK저축은행 브리온 아카데미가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